증장의 스펙은 풀바투 고천주 증장부 바반쌍, 방고셋 뇌격셋 무신 증장, 이백오십 주박 아이라바타 파동, 수라갑투 변바투를 낀 이백오십 군다리한테 자동 민첩 이전 받습니다. 고담셋을 낀 이백오십 항삼세 탱커로 씁니다. 물정 바정 최상급, 층진 오 강 뇌진법 오 강. 여기는 대만의 해적동굴 이 층입니다. 해마기사는 공중몹처럼 생겼지만 지상몹입니다. 해마기사 네 시간 잡아보겠습니다. 스타트!
사 번 일 번 삼 번 오 번 부대 영 번 이 번 부대 사 번 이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삼 번 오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영 번 이 번.
너무 아프다. 너무 아프다.
여기까지입니다. 해마기사 네 시간 다 잡았습니다. 결빙석 육십일 개, 백금사냥추 이백십육 개, 작물석 십칠 개, 심연의 정수 두 개, 심정은 두 시간에 한 개꼴로 나왔습니다. 검기결 두 개, 악몽의 결정체 수 다섯 개, 작물석 이백십오만, 심연의 정수 사천사백만, 검기결 이천삼백만, 악몽 결정체 수 오백오십만. 오늘의 결론. 해마기사 한 시간 평균 경험치 오 점 구억, 한 시간 평균 수익 칠천삼백구십사만 원, 검기결 악몽의 결정체 제외하면 오천오백오십칠만 원. 끝!